여러분, 모태솔로 재밌게 보고 계신지요? 모태솔로 처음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답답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로 왜 제대로 얘기하지 못하지? 참 잘생기고 또 예쁜데 왜 솔직하게 내 감정들을 표현하지 못하지? 사실 초반에는 아, 이분들이 정말 모태솔로일까? 다 괜찮은데 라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대화하고 어, 커뮤니케이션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부족한 부분이 있구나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다른 연애 프로그램 연프보다 더 감동이 저는 크다고 생각이 돼요. 다른 연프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들죠? 잘생기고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연결이 되는 모습들을 보잖아요. 근데 이 그 모태솔로 같은 경우는 성장 프로그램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대로 표현도 못하고 뚝딱거리다가 반성하고 자기 성찰하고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들, 그랬기 때문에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 큰 감동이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 처음에는 고구마를 먹은 것처럼 답답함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 저도 한번 그런 이제 설렘에 대한 감정, 어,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고민해보는 어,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 또 중요한 포인트는 그들이 정말 진심이잖아요. 어, 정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하고 싶다, 관계를 맺고 싶다라는 진정성이 어, 녹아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모태솔로들의 인생 첫 연애 스토리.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왜 첫 마디를 꺼내기가 어려울까라는 화두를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적으로 풀어보고 싶어요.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일 화, 이 화 베이스입니다. 처음에 서로 만났을 때 정적이 흐르죠. 다른 연애 프로그램도 다 정적이 흐릅니다만, 아, 이때는 좀 정말 답답할 정도로 누군가 리딩하지 못하고 다들 첫 마디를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내가 말을 하지 못하면 연결이 되지 못하고, 연결이 되지 못하면 기회를 놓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자꾸만 어긋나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커뮤니케이션 관점으로 봤을 때 왜 이렇게 첫 마디를 꺼내기가 어려울까요? 저는 세 가지 학문적인 근거를 통해 설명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인지적 회피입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쌓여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사람과 만나고 성취 경험, 뭔가 이뤄냈던 경험들이 없기 때문에 계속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거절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이런 분들은 뭐냐면 상처받느니 차라리 피하자. 인지적으로 회피하는 거야. 말을 해도 내가 거절당할 것 같고 어, 경험으로 봤을 때 성취 경험도 없다 보니까 인지적으로 회피합니다. 나중에 스피치 관점으로 설명드릴 텐데, 이 재현님 같은 경우에는 발성 호흡에 대한 이슈가 아닙니다. 스스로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성취 경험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기 효능감 결여예요. 자기 효능감은 나를 스스로 믿는 힘입니다. 자신감이죠. 아까 인지적 회피와 다 맞닿아 있는 개념들인데, 핵심은 뭐냐면 내가 실패하더라도 계속 시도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스피치 코칭을 할 때도, 커뮤니케이션 코칭을 할 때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발성, 발음, 뭐, 아, 호흡 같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어 구사력 훈련을 통해서 내 스스로가 할 수 있겠다라는 믿음을 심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첫 마디를 건네지 못하고 쭈삣쭈삣 눈치만 보게 돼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사회적 기대에 대한 압박. 한마디로 얘기하면 평가의 부담입니다. 특히 첫 마디를 못 꺼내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완성된 문장을 쓰시려고 그래요. 처음부터 얘기할 때 잘해야 되겠다, 내가 처음에 이번에 잘 보여야 되겠지, 너무나 부담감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에 억눌려 있기 때문에 말을 제대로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대화는 타이밍입니다. 센스예요. 근데 이런 잘못된 인지적인 회피, 자신감, 결여, 사회적 기대에 대한 압박이 있다 보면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죠. 그럼 역시 무슨 생각을 하죠? 역시 난 안 돼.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도 먼저 얘기하고 대화를 리딩하지 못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극복할까요? 첫 번째로는 완성형 말이 아니라 연결형 말. 자기소개 같은 거 할 때도요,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고요, 무슨 박사고요, 이렇게 쭉 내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안녕하세요, 김은성입니다. 아, 오늘 많이 긴장이 되는데 오실 때 어떠셨어요? 라고 가볍게 인사하고 상대방이 얘기할 수 있도록 연결형 말을 하는 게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완성되게 자기 이야기를 멋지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몇 가지 말만 하고 turn-taking, 상대방에게 연결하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비언어 같은 경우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특히 재현님 같은 경우는 안타까운 게 좋은 외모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선을 맞추지 못하잖아요. 어떤 공간에 있을 때 내가 첫 말을 하기가 부담스럽시다면 그래도 시선을 마주치는 것, 열린 제스처로 상대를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거리는 것, 미소를 짓는 것들, 이런 연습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인터랙션이 돼요. 내가 미소를 머금고 상대를 바라보면 상대로 반응이 나옵니다. 그걸 통해서 내 스스로도 마음이 녹아들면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기본 멘트는 좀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라든가 그리고 상대방에게 할 수 있는 적절한 질문 몇 가지를 늘 준비해 가십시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운데 뭐 오실 때 힘들지 않으셨어요? 스몰 토크 할 수 있는 몇 가지 질문과 간단한 소개 같은 것들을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말할 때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건 거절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의 축적입니다. 말을 걸지 않으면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아요. 좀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고 경험적으로 조금 실패해도 상관없다.
그리고 첫 마디를 건네는 것이 어찌 보면 하나의 용기고요. 그걸 평가, 평가하지 않습니다. 가볍게 던져서 상대방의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드는 것, 그 무엇보다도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태솔로 프로그램을 보면서 뚝딱뚝딱 거리고 좀 답답함이 있지만 그들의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오래간만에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말문을 열고 기회와 타이밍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